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 대체로 쌀쌀하다가 늦은 오후부터 평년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은 4도에서 8도, 낮 최고 기온은 12도에서 17도 분포로 올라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로 먼바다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일본 정부가 독도 교육을 의무화한 가운데 경상북도 교육감 선거에 독도 교육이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경북교육감 안상섭 후보는 독도교육지원청 설치와 독도사랑 학교 운영 등을 공약으로 발표했고, 임종식 후보는 독도교육지원센터 구축과 독도지킴이 동아리 운영 지원 확대 등을 내세웠습니다. 이경희 후보도 독도 교과서를 개발 보급하고 독도 가족체험단 등을 공약으로 제시하는 등 독도교육이 경북교육감 선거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경북도지사와 대구시장 후보가 오늘 확정 발표됩니다. 자유한국당 경북도당과 대구시당은 책임당원 모바일 투표와 현장 투표, 일반인 여론조사를 합친 최종 경선 결과를 각각 도당과 시당 사무실에서 발표합니다. 경북도지사 후보로는 김광림, 남유진, 박명재, 이철우 4명의 후보가 나섰고 대구시장 후보는 권영진, 김재수, 이재만, 이진훈 4명입니다. 울진군 왕피천 엑스포공원과 망양정 해맞이 공원을 연결하는 길이 715m의 케이블카가 이달에 착공돼 내년 초 개통됩니다. 울진군은 142억 원을 들여 상하부 정류장과 최대 높이 55m의 지주를 건설하고 일반 캐빈 10대와 투명바닥 캐빈 5대를 프랑스로부터 도입해 설치할 계획입니다. 케이블카가 운영되면 바다 풍광은 물론 왕피천 일대의 회귀 연어와 조류도 관찰할 수 있어서 이달 말에 착공 예정인 왕피천 대교와 함께 연간 30만 명이 찾을 것으로 울진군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내년 농업 분야 사업에 1조 6,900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자체 심의회를 열고 2019년 농림축산식품사업 예산을 올해 예산보다 980억 원 늘어난 1조 6,900여억 원으로 확정했습니다. 농업과 축산, 산림 3개 분야 가운데 농업 분야가 83개 사업에 1조 1,400억 원으로 가장 많습니다. 사업별로는 직불제 사업에 2,200여억 원, 조사료 생산 기반 확충 사업 850여억 원, 스마트팜 혁신밸리 조성 250억 원 등입니다.
자유한국당 박명재 의원이 경북 동해안에 국립지진방재연구원을 설치 운영하기 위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박 의원은 2016년 경주 지진과 2017년 포항 지진으로 우리나라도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지만 이에 대한 전문적 조사나 연구는 부족하다며 지진 빈도가 높은 경북 동해안에 방재연구원이 설치돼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포항시 남북구 보건소는 산모와 신생아들이 감염 걱정 없이 산후조리를 할 수 있도록 산모 신생아 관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산모 신생아 관리 사업은 교육받은 건강관리사를 가정에 파견해 산모의 영양관리를 위한 식사와 산후체조, 신생아 목욕이나 세탁 등 감염 예방과 건강관리를 돕습니다. 이를 위해 포항시는 올해 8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으며 4인 가구 건강보험료 직장 가입자 기준 12만 7천 원 이하의 산모와 난치성 질환 산모, 장애인과 결혼 이주, 미혼모 산모는 소득 관계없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라 선덕여왕의 행차를 재현한 선덕여왕 첨성대를 행차하다 행사가 이달부터 다음 달 20일까지 매주 일요일 정오와 오후 2시 두 차례 첨성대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 행사는 첨성대와 동부 사적지대를 활용해 신라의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문화재 활용 프로그램으로 계림숲을 출발해 동부 사적지 일대를 순회합니다. 특히 철저한 고증을 거쳐 제작한 신라의 복식과 무기 등을 선보여 관광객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